자, 샬롬 우리 친구들. 설교 때도 하고 이제 전사님들도 성경 공부도 하게 되는데요. 힘드네. <laughs> 갑자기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전사님의 설교도 하고 이제 성경 공부도 하게 됐는데 우리 친구들 끝까지 잘 참여했으면 좋겠고 잘 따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제입니다. 따단. 첫 번째 문제 뭘까? 이 편지는 과연 누구에게 쓴 편지일까요? 하나, 둘, 셋, 대답! 딱! 모르는 친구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맞아요. 조금 들리는 것 같아요. 바로 로마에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자, 로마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었다고 했죠? 바로 복음에 대한 잘못된 이해가 있었죠. 유대인들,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얻을 수 있다. 헬라인은 처음 듣는 얘기인데 이게 뭐지? 그러면 율법을 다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나? 이런 혼란이 있었던 거죠. 그런 혼란 가운데서 어떻게? 바울이 올바른 해석으로 하여금 그들에게 가르쳐 준 거죠. 맞죠? 조사님 말 맞나요? 맞을 거라 생각이 돼요. 충분히 이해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 여러분, 이신칭의가 무엇인가? 이신칭의는 무엇입니까? 이신칭의. 발음도 잘 안 된대. 이신칭의. 발음 진짜 안 된다. 좋다. 자, 뭐랬죠? 뭐라고? 잘 안 들려요. 뭐라고? 조금 들려요 또. 뭐라고? 믿음으로 의롭게 일컬음을 받는다라는 뜻이죠. 자, 로마서에서 이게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 유대인들이 가졌던 사고방식과 구원관들을 이 바울이 명확한 하나님의 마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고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신 그 내용, 즉 이 믿음이라는 것을 알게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의 주된 내용을 보면 이신칭의, 야, 너희들이 구원을 받는 것이 단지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모든 믿는 자에게 누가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이신칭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제 3번 따단. 야, 우리 사도행전에서 전도사님의 설교의 내용에 이야기했던 16절의 말씀을 기억하나요? 이 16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친구들이 외우기는 좀 그래도 성경을 빨리 찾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한번 찾아봅시다. 예, 사도행전 1장 16절 뭐라고 되어 있을까요? 전도사님이 한번 읽어볼 테니까 이 빈칸을 한번 채워보십시오. 바울은 이 복음을 무엇이라 하였는가? 16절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모든 땡땡땡에게 땡땡을 주시는 하나님의 땡땡이다. 땡땡은 뭘까? 땡땡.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모든 땡땡땡에게 땡땡을 주시는 하나님의 땡땡은 뭘까? 한번 맞춰봅시다. 자, 전도사님이 자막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빨리 한번 답을 찾아서 유튜브에 댓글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잠깐 얘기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이 성경 공부의 내용의 답들은 여러분 이 유튜브에 보면 이 댓글 적는 게 있어요. 거기에 답을 잘 적어주면 뭐가 날아갈까요? 맞아요. 카카오톡으로 기프티콘이 날아갑니다. 전도사님, 그럼 어떻게 확인을 받나요? 댓글에 쓰면 전도사님이 탁탁탁 맞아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댓글 한 명도 빠짐없이 한번 달아봐요. 도전도 해보고, 그래야지 매주 이렇게 성경을 배우는 재미가 생겨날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3번 문제였고 이제 4번 문제. 자, 다음 땡땡을 또 채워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 구절만 잘 읽었으면 이 내용도 또한 또 채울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전도사님이 몇 절이라고 얘기 안 할 거예요. 왜냐하면 몇 절이라고 하면 답을 다 가르쳐 준 거니까. 여러분 한번 찾아봐요. 오늘 본문 딱 읽어보면서 다음 땡땡을 말해보세요. 오직 의인은 땡땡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다시, 오직 의인은 땡땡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땡땡은 무엇일까요? 라는 문제였습니다. 야, 3번과 4번은 조금만 성경만 좀 가까이 하면 얼마든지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일들로 해서 여러분들이 좀 성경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알아간다면 아마 귀한 시간이 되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성경 공부 시간 이제 다 마쳤습니다. 우리 친구들과 이렇게 또 다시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 감사해요. 이 어려움에 만약에 우리가 핸드폰이 없는 시대에 이러한 전염병의 시대가 왔다면 여러분 어땠을까? 생각해보면 참 힘들었을 거라 생각이 되지만 그래도 이런 어려운 시대 가운데에 폰과 SNS를 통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이 돼요. 이제 거기에는 이제 여러분의 태도와 행동이 중요하겠죠. 전도사님, 우리 제히키즈 친구들, 소년부 친구들에게 조금 부탁하고 싶은 말이 딱 한 가지 있다면 온라인 예배에서도 적극적으로 찬양하시고 말씀 읽으시고 그 다음 성경 공부한다면 아마 하나님께서 아주 기뻐하시는 온라인 예배가 될 거라 생각이 돼요. 우리 친구들 꼭 그러한 예배를 즐기고 그러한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 기도하겠습니다. 성경 마쳤으니까 기도해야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에 대하여 점점 알아가는 이 재미가 오늘 우리 안에 샘솟듯 일어나게 하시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위축함과 무기력함과 게으름이 떠나가게 하여 주사 부지런함으로 성실함으로 그리고 주님 앞에 적극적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 친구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의 공부를 마치게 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 공부도 다 마쳤고요. 여러분들 이제 삶에 일주일간 어떻게 살아갈 건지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귀한 아쉬운 소식 하나 전해드릴게요. 우리 소년부 선생님 중에 봉수민 선생님이라고 기억나나요? 아마 여기에 얼굴이 나갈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이제 국가의 부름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부름도 아니라 국가의 부름이란 뭘까? 맞아요. 우리나라에는 의무가 있죠. 뭐 납세의 의무, 국방의 의무, 뭐 의무들이 한 네 가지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남자에게는 국방의 의무가 있어요. 군대를 꼭 다 다녀와야 되는 거예요. 전도사님도 군대 갔다 왔어요. 이제 봉수민 선생님이 이제 군대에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몇 주간 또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도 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마음에 우리 수민 선생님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우리 수민 선생님이 군대에 가서도 다치지 않고 병들지 않고 건강하게 잘 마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 주 다시 온라인 예배로 만날 때까지 어떻게 해야 될까? 샬롬 해야 됩니다. 샬롬이 뭐예요? 평안하라는 거. 마음이 평안해서 기뻐하라는 뜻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샬롬. 아, 잠깐. 답글 어떻게? 댓글로 남기면 돼요. 댓글이에요. 댓글. 그러면 우리 선생님이 기프티콘 보내줄 테니까 그걸로 더 귀한 선물의 기쁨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인사할게요. 자, 친구들 샬롬.
이 세상의 부요함보다 이 세상의 좋은 친구보다 나의 꿈을 이루는 것보다 더 귀한 분 필요한 모든 것을 다.